안녕하세요, 간다택시입니다. 오늘은 그 우버드라이버, 그러니까 우티가 업데이트되면서 우버 드라이버가 따로 추가가 됐습니다. 우버 드라이버를 지금 이틀 운행하면서 느낀 점인데요. 일단 처음 콜을 갖다 받으시면 프로모션으로 이만 원을 줍니다. 그리고 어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사 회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추가 보너스 만 이천 원을 받아서 총 삼만 이천 원 보너스를 받았고요. 이게 우, 우버 드라이버가 좀 불편한 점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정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정산이 된다는 것입니다. 이거 지금 보시면 어, 총 수입이 육만 구천육백팔십 원입니다. 이게 어, 한 콜 받아, 받아서 운행할 때마다 수수료를, 수수료를 갖다가 콜당 이렇게 지금 빼는 겁니다. 처음에 첫 콜이 아마 삼만 사백 원짜리 요금을 받았는데 수수료를 떼고 이만 구천구백사십 원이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오천칠백 원, 그 다음 그 수수료 떼, 떼고 오천오백십육 원이 들어왔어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총 수입 금액이 육만 구천육백팔십 원이 들어왔어요. 근데 이제 또 이 수입이 들어오면서 이게 여기 위에 보시면 우티 프로라고 보이시죠? 처음에는 그냥 우티 일반 회원으로 나오는데 이게 포인트를 모을수록 이게 승급이 상승합니다. 그래서 뭐 프로, 그 다음에 골드, 그 다음에 플래티넘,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지금 아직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수수료 부분에서 좀 이득을 줄 것 같아요, 나중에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고객들은 콜을 부를 때 삼만 원까지 무료로 콜을 이용할 수 있어서 삼만 원 내 이용 택시는 무조건 공짜로 이용할 수 있어요, 우버 드라이버를. 그리고 이제 삼만 원을 다 사용한 다음에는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해준다고 하시, 하시더라고요. 한, 한 콜 운행할 때마다. 그래서 뭐 일반 소비자들도 현재는 삼만 원까지는 무조건 무상으로 택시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우버가 좀 단점이 있어요. 콜을 불러서 우리가 콜 승인을 하고 운행을 해서 목적지에 도착하면 고객님이 안 보일 때가 있는데, 그러면 문자를 하거나 고객님께 전화를 해야 되는데, 지금 현재 상황에 여기 온라인 상태 보이시죠? 온라인 상태 거기에 콜 부르신 분의 이름이 뜹니다. 그럼 그 콜 부른 사람의 이름을 클릭을 하고 지금 현재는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클릭을 하시면 위쪽에 따로 문, 메시지 보내기 표시가 있어요. 그럼 메시지 보내기 표시를 눌렀을 경우에만 고객의 전화번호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. 근데 그 활성화가 됐을 때도 문제는 뭐냐면, 그게 일반 전화 걸기하고 그 어플을 이용한 전화 걸기가 있는데, 어플을 이용한 전화 걸기는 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게 어플을 이용한 전화 걸기는 국제 발신으로 전화가 돼서 고객들이 국제 발신 통화를 거부를 했을 경우에는 어, 통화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일반 전화 걸기로 당연히 고객이 전화를 해야 돼요. 현재는 그리고 이게 수신 지금 아직은 이 우버가 어, 전, 전 세계적으로 대형 회사이긴 한데 어플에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수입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아직 이게 기사들도 사용하기 좀, 좀 불편하고 어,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아직은 좀 초기 단계라서 아직 잘 모르겠는데 조금 더 사용해보고 또 다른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간다택시였습니다.